기록하고 낭독하라, 기록하고 낭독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1절 보시면 시간적 배경이 나와 있습니다. 유다의 요시야의 왕의 아들 요야김 제4년 때 일어난 일이다 하는 것이죠. 연도로 따지면 주전 605년입니다. 이것은 이제 세계사적으로 2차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이 애굽을 패배시키고 고대 근동에 대한 통치권을 이제 취하게 된 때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이 시리아, 팔레스타인, 이스라엘에 있는 이 땅에 대해서 이제 지배권을 갖게 된 것이죠. 이때 시기가 남유다의 왕이 요야김이었고, 요야김 4년에 하나님 말씀 계시가 임하게 됩니다. 2절 보시면 이렇게 명령하시죠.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말씀하죠. 예레미야 25장 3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해에 주어진 말씀인데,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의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말씀 선포가 요시야 왕 때 제23년, 13년 때부터 오늘 현재 요야김 왕 4년 때까지 총 23년 동안 말씀이 이제 선포된 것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전한 이스라엘과 유다와 또 모든 나라, 열방에 대해서 전했던 메시지를 오늘 본문에 따르면 기록으로 남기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예레미야서의 일부분들이겠죠. 이스라엘과 유다에 관한 말씀은 내용상 그 요야김 4년 앞을 보면 예레미야 1장에서 20장 말씀으로 볼 수가 있고, 또 열방에 대한 말씀은 예레미야 46장부터 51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부의 말씀들을 이 요야김 4년 전에 대한 말씀들을 이제 기록을 한 것인데, 그 내용들은 주로 이제 심판과 경고에 대한 말씀들이 선포되고 있어요. 본문 3절 보시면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말씀하시고 있어요. 이 3절 말씀 보면은 이 말씀을 듣고 심판의 말씀을 듣고 회개할 것 같은 어떤 가능성을 비추면서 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 원문을 보시면은 이 3절 서두에 혹시 행여라는 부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사를 놓고 이 3절을 다시 말씀드리면, 행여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앙을 듣고 각기 자기 악한 길에서 돌아선다면 나는 그들의 악과 죄를 용서해 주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높지 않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마지막까지 유다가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여지를 열어두고 기다리고 계신 것이죠. 포기하지 않고 계시는 하나님의 어떤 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도로도로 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4절 말씀, 이제 예레미야가 기록하기 위해서 서기관인 바룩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룩이 와서 4절 중간에 예레미야가 불러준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고대 책은 우리 같은 종이로 된 책이었고, 이집트에 나는 이 파피루스 갈대를 이렇게 잘게 펼쳐서 만든 파피루스나 또 양의 가죽을 이렇게 늘린 양피지 이런 곳에 기록을 하고 그것을 보관할 때는 둘둘 말아가지고 보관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두루마리 책이라고 합니다. 이 예레미야 서기관 바룩의 수고를 통해서 그 예레미야서의 일부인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기록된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되죠. 이렇게 기록된 말씀이 있는 것은 이제 후대에 전해질 때 와전되거나 변경되지 않고 주어진 말씀 그대로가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기록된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천 년이 지난 우리까지도 선지자들이 전했던 그 말씀을 그대로 보고 듣고 묵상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후대의 백성들이 은혜 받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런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록된 말씀에 대해 감사 여기시고 늘 읽고 묵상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이 말씀에 대해 6절 보시면은 낭독할 것을 명하시고 있습니다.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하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제 이 기록된 말씀이 그냥 기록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 사람들에게 선포되고 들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식일을 지정해 주시고 그때 성전에 온 백성들을 귀 들리라고 낭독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7절 말씀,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에서 떠나리라 했는데, 여기 7절에도 앞에 아까 했던 행여란 부사가 붙어 있습니다. 행여 그들의 기도가 여호와 앞에 드려지고 그들이 각기 제 악한 길에서 돌아설지도 모른다, 이런 느낌이죠. 일단은 가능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백성들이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백성에 대한 노여움과 분이 크다라고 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8절 말씀, 이 바룩이 이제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게 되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9절 보시면 요야김 제5년 이듬해 1년 정도 넘었을 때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성읍들의 백성이 금식을 선포하게 됩니다. 왕이 아니라 이제 백성이 금식을 선포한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마 이제 국가적 위기 상황이 가까운 것 같고 이 바빌론의 세력이 힘이 미치면서 이제 금식을 함께 선포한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10절 보시면 바룩이 이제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예레미야에 기록된 말씀을 백성에게 낭독합니다. 근데 그 말씀을 들은 이제 백성들의 반응이 이제 11절 이후에 나오는데, 특별히 이제 미가야라는 어떤 왕의 신하가 그 말씀을 듣고 12절 보시면은 서기관의 방에 들어갑니다. 거기에 이제 고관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이 말씀에 대해서 이제 전하죠. 13절 그들에게 전하니까 그들도 그 고관들, 신하들이 듣고 놀라게 됩니다. 16절 말씀, 놀라서 이제 바룩을 불러서 다시 이제 15절에 바룩의 말씀, 바룩을 통해서 직접 다시 듣고 이 말씀이 누구에게 전해졌느냐? 이 말씀은 왕이 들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 왕이 반응이 이 선지자의 바른 말씀에 대해서 참 좋지 않은 반응이 있을 것을 알고 19절 말씀 보면은 예레미야 그 말씀을 기록하도록 한 바룩과 또 말씀을 직접 전한 예레미야에 대해서 숨으라고 하죠. 숨어 있으라고. 예전에 왕이 선지자가 심판에 대한 말씀을 했을 때 애굽까지 도망가는데 그 선지자를 죽였던 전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말씀을 이제 20절 이후에 내일 본문에 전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록된 말씀을 살펴보았고 또 그 말씀이 참 회개하라, 심판 선고하는 무서운 말씀이지만 듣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이들이 돌이키는 회개하는 반응들이 있기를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하고 그 말씀이 주어진 말씀이 나에게 있지만 그 말씀을 내가 묵상하고 읽으면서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 우리가 주어진 하나님 말씀을 잘 참 우리가 사용하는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거하시고 묵상하시고 또 누리시는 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에게 주님이 그 시대의 심판의 메시지에 대해서 기록하라고 명하셨고 그 기록된 말씀이 그 있는 그대로 후대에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기록된 말씀이 참으로 하나님의 끝까지 백성들이 돌아오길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사람들이 기록된 말씀을 또 들어야 했고 또 묵상하고 그 말씀에 반응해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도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여러 가지 생각으로 살아가지만 순간순간 하나님 말씀이 내 중심이 되어서 인도자 되어주시고 그 말씀 묵상할 때 살아있는 하나님의 역사하신 말씀으로 오늘도 받고 동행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